네, 안녕하세요. 예, Byun Junghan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앞에 그 선반 만들기를 이제 설명을 드렸고, 이번에는 이제 저항값 계산, 히터선이랑 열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아이소핑크를 말하는데, 가로로 90, 세로로 180 정도 됐다. 이렇게 되고요. 도매 가격을 제가 구매해 보니까 8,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 정도. 근데 딴 데 좀 비싼 데가 있는데, 이거는 알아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될 거고, 이걸 어떻게 절단을 할 것인가에 대한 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다양한 방법이 올라갔습니다. 그래도 저항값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항값 계산. 저는 사실 엑셀로 따지면 이제 한 30년 가까이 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하늘소로 유명합니다. 하늘소로 유명하고 이쪽에 데이터를 베이스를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 생소한 값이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팁은 파일에 보면 도구 상자에 개발 도구를 클릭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삽입해서 여기서 양식 컨트롤 가지고 추가한 거예요. 사실 추가해서 보시면은 요 서식을 컨트롤 서식을 여기 연결했어요. D2에다가 절대값이죠. 예, 상대 번지가 아니고요. 근데 이쪽은 여기 연결했어요. 컨트롤 해서 여기 1번 했어요. 이게 무슨 의미는 나중에 이제 설명드리고, 먼저 이런 게 있다 생각합시다. DC가 5V가 있고, DC가 12V가 있고, DC가 24V 있고, AC가 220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여기 선택된 거 있잖아요. 제가 한번 올려볼까요? 3번 24W. 첫 번째가 뭐죠? 내려보겠습니다. 0, 0. 0이 1이죠. 1부터 쭉 내리니까 제일 낮은 게 5V예요. 5V, 2V. 여기 공식을 보면 여기 offset 값을 썼어요. offset에서 열 값에서 마이너스 1 해가지고 0이 0인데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하나 둘 셋 내려가면서 여기 데이터 불러와요. 요것도 마찬가지고 열로 할 수 있고 행으로 할 수 있는데 일단은 행으로 했습니다. 와트도 맞아요. 와트가 이제 종류별로 있는데 어떤 게 있냐면 이쪽 와트입니다. 와트를 선택하는데 10와트, 20와트, 40와트, 60와트, 1000와트, 2000와트. 여기는 뭐 히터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정도 하고요. 그럼 공식은 이렇게 됐습니다. 공식은 전압 곱하기 전압 나누기 와트. 이걸 가로 묶어서 전체 저항값 미터당 저항값으로 나누면 됩니다. 제가 이제 니크롬선을 이제 구매를 이제 다 거의 이제 구분 구분을 다 테스트 해봤습니다. 봤는데 이 저항값은 그 흐르는 니크롬선 안에서 열선이 히터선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다가 어느 정도 돼야지 얘가 뜨거워지는가.
그러니까 막 이제 서로 싸우다 보면 뜨겁잖아요. 그 관이 얇아져요. 그때 열이 확 전기가 올라오면서 이제 되기 때문에, 요 전문적인 거는 저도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쪽 열선값에 대한 거는 각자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1mm, 0.1mm 쭉 있어요. 다 구매해서 제가 해봤어요. 그러면 제가 5V를 했다. 5V 맨 마지막에 보시면은 몇이죠? 10W짜리를 만약에 어댑터를 이제 준비했다. 그러면 이제 뭐 2A 정도 되겠죠. 와트수로 따지면. 그러면 이 니크롬선 두께 따라서 0.1부터 1까지 있어요. 더 큰 것도 있지만은 0.1 때는 저항값이 70, 36, 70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기민한 건데, 요거는 다른 분의 사이트에서 이제 카피 뜬 겁니다. 이제 앞에 보시면 나와 있고요. 그래서 0.1일 때 얼마냐? 요 공식을 집어넣었습니다. 여기는 데이터 가져왔죠. 하나하나 이제 이렇게 쭉 했는데 13. 여기 이제 절대값 절대값 해가지고 여기서 I3 미터당 저항값이에요. 곱하기 100 하니까 센치가 나오겠죠. 3cm, 6cm 이렇게 나와요. 7cm 정도 되더라고요. 여기가 10W 정도 됐을 때, 여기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0.2mm 써야 한다는 얘기예요. 7mm짜리의 길이를 쓴다면은 여러분 생각하면 돼요. 제가 만약 아이소핑크를 자른다 그러면 얼마 써야겠죠? 이 정도 정도 써야 돼요. 0.8 정도. 5W에 5V에 10W 쓰다면 여기는 제가 봐서는 끊어질 것 같아요. 아, 끊어지지 않겠나요? 한참 걸리겠죠? 열 받으려면. 그래서 제가 이건 아닌 것 같고, 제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올렸습니다. 12V로. 12V 올려볼까요? 12V를 하니까 여기 값이 다 변하잖아요. 여기 10W가 아니고 한 2A 봅시다. 24 정도 되겠죠? 곱하기 2 하면. 그러면 이제 24 정도 되면 요 선이 이제 만만하지 않나 생각 들었습니다. 24V 좀 드물어 가지고 SMPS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쭉 보니까 96. 우리가 아이소핑크 사이즈가 몇이었죠? 90, 180이잖아요. 180을 자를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방에. 그거는 이제 다른 방법으로 잘라야 하는데, 일단 뭐 저는 선반 위주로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100보다 커야겠죠. 96. 이 정도 낫겠네요. 그러면 0.5나 0.55 정도 사가지고 0.5 선도 있어요. 요 사이드 선을 사면 한 100 하고 여분 스페어가지고 90 정도 딱 하면은 맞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열선의 와트 값을 보면서 해야 하는 건 맞습니다, 사실. 근데 여러분께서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게 이런 데이터 값을 만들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24V다. 24V에 요거는 이제 1A겠죠. 24V 1A. 그럼 이제 됐을 때는 어떻게 하는가? 요 값이 나와요. 센치가.
30cm 이렇게 쭉 나오니까 여기 맞춰서 요 3m 정도 됩니다. 그 히터봉 말고 저기 그 우리가 뭐라 그러죠? 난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 봅시다. 요거 같은 경우는 AC 220에 1000와트다. 그러면 올려봅시다. 60에 1000와트, 저항값이 최대가 1000이다. 그럼 여기 이거 미터예요. 여기 열선 감을 수가 있어요. 0.2mm는 이제 1m 34를 감으면 되고, 쭉 감아서 여기는 11m 정도예요. 11m, 15m, 19m 뭐 이렇게 나오겠죠. 요거 메타수니까 잘 보셔야 센치거든요. 곱하기 하면 되니까 여기는 요 계산식에 따라서 여러분이 이제 요 저항값을 가지고 여러분이 그 히터봉이든 뭐 열선이든 아니면 뭐 이렇게 자르는 거든 뭐 원하는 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그 공식을 가지고 움직이셔야지, 무작정 내가 이제 그 열선을 만든다고 해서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한번 예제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자작한 건데, 이 열선을 만들 때 그 기록지가 최소한 그 여기 연결되어 있다면 얘 DC 현재 12V에 2A예요. 2A고 여기 열선이 지금 이제 여기 보이시는 열선 있죠? 이 앞에 이게 현재 그 0.2입니다. 0.2 정도 되는데 여기 바늘을 꼈어요. 바늘을 껴서 이렇게 자르면 돼요. 여기 한 사이즈가 이제 거기 맞춰 가지고 제가 제작한 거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뭐 20cm 내외 되겠죠. 여기 한 20cm 몇 번 내외 되나요? 20cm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하는 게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고, 최소한 열선 이제 연결되는 거 선 있지 않습니까? 이 열선 이쪽에 선 연결되는 거는 한 넉넉하게 2m, 1.5m 정도 이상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데이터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열선이 히터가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요거만 조심하시고, 그렇게 이제 열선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열선이 있겠죠. 이런 열선을 잘 선택하셔가지고 여러분이 그 이제 그 열선으로 이제 그 아이소핑크를 자르는 걸 만드셔야 합니다. 네, 이 함수식은 나중에 제가 링크를 맨 마지막에 걸어드리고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저도 잘 모릅니다. 사실 모르지만 이런 저항값에 따라서 그 니크롬선의 굵기의 저항값에 따라서 기록지가 달라진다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가지고 만들었는데, 뭐 지금 제가 봐서 맞는데 여러분 다른 분 의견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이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